이 그림의 제목은 자비심이에요. 굉장히 편안하고 굉장히 고요하고 자비스러운 마음, 되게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마음이 굉장히 어둡고 힘들고 어, 그런 사람들, 또 너무 좋다고 이렇게 방방 떠 있는, 어, 위에 가 있는 분들, 이걸 보면 마음이 이렇게 가라앉을 거예요. 또는 너무 깔아앉은 마음은 이렇게 올려주면서 이렇게 평온함을 유지시키는, 평정심을 유지시켜주는 그림이에요. 날마다 평정심을 요구하는 일을 하거나 그런 직업에 종사하는 분을 위해서 그렸어요. 마음이 요동칠 때 어떤 지혜도 안 나오고 어떤 일도 해결이 안 되죠. 그래서 날마다 평정심을 필요한 아가들, 이 그림을 통해 얻기 바랍니다. 자비심입니다.